안녕하세요. 9월 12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말씀과 함께 새롭게 여는 소망의 아침을 시작하겠습니다. 데이비드 브레이더는 하나님의 미소야말로 세상이 자랑하는 그 어떤 것보다 심지어 생명보다 더 월등히 낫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욥기 29장 18절로 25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하여 진정성 있는 삶에 따르는 존경, 의미 있는 삶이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지난날 욥은 자신의 보금자리에서 숨을 거두고 자신의 날을 모래알같이 많을 것이며 자신의 영광의 날을 새로워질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말에 희망을 걸었고 그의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군대를 거느린 왕처럼 애곡하는 자를 위로하는 사람처럼 욥은 으뜸되는 자리에 앉았습니다. 욥은 자신의 생을 나무에 비유합니다. 그의 뿌리는 물로 힘있게 뻗어나가며 건기에도 이슬이 풍성히 맺혀 번성하는 인생이 되리라 생각했습니다. 이런 기대는 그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의롭게 살면서 풍성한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금 그는 극심한 고난 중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좌절하지 않고 은혜의 때가 다시 오길 갈망합니다. 환경이 어려워도 낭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한 우리의 생은 소망이 있습니다. 욥은 가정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가난하고 약한 자들을 돕고 악인을 심판함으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실현했습니다. 그랬기에 욥은 평안한 삶과 후회 없는 죽음을 보장받고 모래알과 같은 많은 날을 누릴 것을 확신했습니다. 그의 삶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을 것입니다. 또한 가지에도 이슬이 내려 부족함이 없을 것입니다. 욥은 이러한 나무처럼 많은 재산과 자녀를 거느리며 건강과 장수를 누리는 복된 삶을 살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므로 욥의 삶은 다른 사람들에게 이상적 모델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욥을 따랐고 존경했습니다. 욥이 입을 열면 그의 말에 주의를 기울이고 끝까지 들었습니다. 말이 끝난 후에도 그의 말에 이의를 제기하거나 반박하는 사람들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욥의 말은 지혜로운 가르침이었기에 사람들은 욥의 말을 가슴에 새겼습니다.
삶의 길을 잃고 방황하거나 좌절하는 이들은 욥의 가르침을 듣고 새로운 희망을 발견하였습니다. 욥의 말은 마치 비를 간절히 기다리는 이들에게 단비와 같았습니다. 가뭄으로 죽어가는 식물들이 비를 통해 소생하는 것처럼 삶의 희망을 잃은 이들이 욥의 말을 듣고 삶의 의지와 이정표를 찾았습니다. 사람들은 욥의 얼굴을 보는 것만으로도 위안을 받았습니다. 욥은 마치 왕과 같이 높은 위치와 권위를 지녔지만 그 권위를 이용해 부정한 이익을 취하지 않았고 악인을 제압하며 약자들을 구원해내므로 공의와 정의를 세워나갔습니다. 욥의 친구들의 주장과 같이 자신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죄를 짓고도 변명과 궤변을 일삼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오히려 지혜를 통해 사람들에게 희망과 인생의 좌표를 찾아주었음을 명확히 합니다. 그들은 과연 그들의 지혜로 절망한 이들에게 희망을 준 적이 있는가? 욥의 삶은 그만큼 지혜롭고 온전한 삶이었습니다. 18절로 20절은 장구한 삶을 소망하는 욥입니다. 유한한 인간이기에 장구한 삶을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말씀대로 사는 이들에게 장수를 약속하셨습니다. 욥은 정의와 공의를 행하고 하나님의 복을 누렸기에 마땅히 장수할 것을 소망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자신의 날을 모래같이 많게 하실 것이라는 확신을 피력하며 그러한 확신을 다양한 비유로 묘사합니다. 그는 자신을 충분한 물이 공급되어 안정되고 풍성한 결실을 내는 식물에 비유합니다. 그의 영광은 날마다 새로워지고 능력을 나타내는 화살은 그의 손에 끊이지 않는다고 진술합니다. 이렇듯 욥이 누린 영광과 생명력의 강인함은 자신의 날이 모래같이 많을 것이라는 확신과 소망을 갖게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욥이 장구한 삶을 확신하고 소망했던 근거는 무엇인가요? 현재 상황만으로 나의 미래를 전적으로 확신할 수 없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21절로 25절은 존경받는 지도자였던 욥입니다. 삶으로 보여주는 신앙인은 감동과 존경이 따릅니다. 지난날 욥은 공동체에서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의 말은 모두가 기대했고 그가 말할 때는 모두가 잠잠했습니다. 그의 말은 사람들의 마지막 말이 되었고 이슬과 비처럼 사람들 마음에 스며들었으며 가뭄의 단비와도 같았습니다. 그는 신뢰할 대상이었고 믿음 없는 자들에게 웃음으로 희망을 주었고 사람들은 그로부터 새로운 용기를 얻었습니다.
욥은 사람들에게 나아갈 길을 제시했고 많은 사람의 슬픔과 고통에 함께함으로써 참된 지도자요 권위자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삶으로 나타내는 신앙인은 모두 감동합니다. 고통당하는 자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는 사람은 하나님이 보장해 주시고 최고 권위와 명예를 누리는 삶을 살게 됩니다. 존경받는 욥의 모습에서 배우는 참된 지도자의 모습은 무엇인가요? 욥의 모습 중에서 우리가 본받고 싶은 부분은 무엇일까요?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예배가 있는 삶과 삶이 있는 예배입니다. 과거 욥처럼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는 그 사람을 어떤 마음으로 바라보게 될까요? 우리 교회가 아름다운 신앙의 전통을 잃어버리고 있는데 귀감이 될 만한 좋은 그리스도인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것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좋은 교회, 좋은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이가 들수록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먼저 자녀들에게 존경받는 신앙의 선배가 되고 이웃들에게 위로와 격려가 되는 소망의 교회와 가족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많은 이들에게 존경과 주목을 받으며 큰 영향을 끼쳤던 욥의 의로운 삶에 우리의 삶을 비추어 봅니다. 고난이 닥쳐 인간의 영광스러운 날이 끝날 것 같은 순간에도 택하신 백성을 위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여 주옵소서. 변함없이 선을 행하며 사람을 옳은 대로 이끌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